수사와 기소의 상징, 검찰청. 그런데 지금 검찰청을 없애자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검찰청은 천구백사십팔 년 정부 수립과 함께 설치돼 칠십 년 넘게 대한민국의 수사와 공소를 책임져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정치권에서는 검찰 권력이 지나치게 비대하다는 이유로 폐지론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첫째, 검찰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모두 쥐고 있어 권력 집중이 심각하다. 둘째, 정권마다 검찰이 정치적 도구로 활용돼 국민 신뢰가 땅에 떨어졌다는 겁니다. 특히 특정 정당의 사람은 봐주거나 특정 정당의 사람은 기소하는 등 정치 권력의 면모를 많이 보여줬습니다. 찬성 측은 검찰청을 폐지하고 수사는 경찰 공수처, 기소는 독립된 기구로 나누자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반대 측은 우려합니다. 검찰청을 없애면 권력형 범죄 대응 능력이 약화된다. 새로운 기구를 만들면 또 다른 권력 집단이 될 뿐이라는 겁니다. 결국 검찰개혁이냐 검찰해체냐, 한국 사회가 풀어야 할 가장 뜨거운 화두가 된 겁니다. 검찰청 폐지, 과연 정의로운 개혁일까요? 아니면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실험일까요? 답은 아직 우리 사회의 치열한 논쟁 속에 있습니다.